속초에서 육십 대 부부가 싼 이자로 대출을 받으려다가 무려 삼천만 원이 넘는 전화요금이 나왔습니다. 어찌된 일인지 김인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속초에 사는 예순여섯 살 A씨 부부는 지난해 사월 싼 이자에 대출해주겠다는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. 오백만 원을 빌리기로 하고 대출에 필요하다는 서류들을 보내줬는데 돌아온 건 대출금이 아닌 휴대전화 석 대와 현금 십사만 원. 자꾸만 서류를 요구하는 게 미심쩍어 결국 대출을 포기했지만 육 개월쯤 뒤 이 부부에겐 무려 삼천이백여만 원의 휴대전화 요금이 날아왔습니다. 그동안 신분증 사본과 공인인증서, 휴대전화 인증번호 등을 모두 보내줬더니 부부도 모르게 아홉 대의 휴대폰이 개통된 겁니다.
그럼 한 오륙백 쓸 수 있냐, 쓸 수 있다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그쪽에서 필요한 모든 서류 제반을 다 보내줬지 뭐야. 그랬더니만 이 늦게 와서 이렇게 후유증이 오고 이렇게 애를 먹을 줄은 꿈에도 생각도 못하고.
국제전화만 수천 통을 한 걸로 미뤄 또 다른 전화 사기에 쓰인 걸로 추정됩니다. A씨 부부는 결국 집 차압을 막기 위해 신용카드로 요금 가운데 천만 원을 갚았고 다시 카드값을 막으려고 사채를 썼습니다. A씨 부부는 사기범을 잡아달라고 고소를 했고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.
금융기관에서는 그 비밀번호, 비밀번호라든가 그처럼 인적사항 같은 걸 절대 요구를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. 그걸만 주의하면 아마 범죄를 많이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
게다가 주로 점조직으로 활동하는 범인을 잡기도 어려울 뿐 아니라 잡는다 해도 피해액을 되찾기도 쉽지 않아 예방이 최우선입니다. 이 같은 전화 사기 범죄는 갈수록 진화하고 계속 늘고 있습니다. 개인정보만 제대로 관리해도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만큼 보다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엠비씨 뉴스 김인성입니다.